오늘은 확실하게 한번 잡아보자. 지난번에 저 안쪽에 던져봤는데 새우는 안 잡히고 그 뭐야 그 피라미만 가득 잡혔는데 오늘은 새우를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제대로 한번 잡아보자. 이놈은 뭐냐면 그 일반 낚시점에서 파는 새우 미끼. 오늘 비장의 무기. 비장의 무기가 뭐냐면은 오징어 내장. <laughs> 잡힐까 모르겠네. 오징어 내장은 이 새우나 물고기들 좋아한다는데 한번 넣어보자 오늘. 자, 오늘 한번 잡아봅시다. 새우 잡아가지고 새우깡 진짜 한번 해먹어 보겠습니다. 으야, 자, 아이고, 이거, 이거, 이거. 됐어. 오늘은 좀 오징어 내장 미끼 덕에 좀 새우가 좀 들어가지 않을까 기대가 큽니다. 아, 오늘 좀 잡혀야 되는데 저 위에 밤 되면 아마 멧돼지들이 아마 물 먹으러 내려오지 않을까. 자, 오늘 이만 늦었으니까 멧돼지 오기 전에 빨리 집으로 철수. 아, 멧돼지 나타나면 안 된다. 와, 새우가 오늘 좀 들어갔겠나? 오. 갑자기 날씨가 이렇게 추워졌어. 한번 떠봅시다. 느낌이 싸한데. 오, 오, 이 뭐야? <laughs> 이 뭐야? 뭐야? 이 맛이. <laughs> 와, 사이즈 대박인데. <laughs> 자, 잡히면 새우는 안 잡히고. 오늘도 이야, 새우가 안 잡히고 이게, 와, 사이즈 좋아. 와. 아, 무슨 새우철이 아닌가? 던지기만 하면 이 고기 이마에 잡힌다.
또 뭐 어떡하겠어. 집에 가서 매운탕 끓여 먹어야지. 아, 이게 새우도 있긴 있어. 아, 새우가 제법 큰 징거미 새우인가? 이 오늘 좀 사이즈 실하네. 야, 어떻게 이마이 또 들어가지? 자, 오늘 또 잡은 고기 집에 가져가서 또 애들 또 매운탕 끓여줘야지. 새우 잡는 철이 지나갔나? 새우가 원래 잘 잡히는데.